네, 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각은 십일월 칠일 오후 지금 세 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 한화오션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좀 드리면 이번 주 사일 날, 그쵸, 화요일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국내 증시가 흔들리는 조짐이 보였고요. 그쵸? 이날은 코스피 대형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위주로 주가가 좀 밀리기 시작했고, 뭐 이날만 해도 지금 차트를 보시면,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캔들이 이렇게 오일선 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뭐 내일 다시 반등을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물론 이날 크게 의미를 두었던 날은 아니었고요. 왜냐하면 참 이게 뭐 같은 게 삼성전자 분봉 차트를 좀 보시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십일월 사일의 주가 흐름입니다. 어, 삼성전자의 이 분봉 차트를 봐도 그렇고 이날의 코스피 차트를 봐도 확인되겠지만 정규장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내렸던 지수가 애프터장에서 들어서면서 이렇게 반짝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반등이 나왔는데 그래서 이때 개인 투자자분들이 드신 생각이 뭐예요? 바로 아, 이거 내일 또 반등이 오겠구나 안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정규장 마감 후 차트는 경고 시그널을 한번 주기는 했는데요. 다시 한번 삼성전자 일봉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십일월 사일에 주가 캔들 모양입니다. 제가 이날 장중 사일날 한 1시쯤이었나요? 점심시간 지나서 바로였던 것 같은데 코스피 지수가 오전 중에 계속 밀리고 있었고 삼성전자 역시 계속 밀릴 때 이날 실시간 수급 동향이 십일월 사일 이렇게 보시면 개인들이 지금 보시면은 외인과 기관들의 물량을 이렇게 다 받아가고 있을 때였는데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렇게나 많이 붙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캔들은 경고 시그널이 나오고 있었고 수급 동향까지 불안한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점심을 먹고 이 소통방에서, 제가 이끌고 있는 이 소통방에서 이렇게 좀 찾아보시면은 이날 이렇게 삼성전자 이렇게 일봉 차트와 함께 오늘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매수 추천은 저는 드리지 않겠다, 관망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유까지 여기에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날 이렇게 제가 장중에 주의를 드리면서도 사실 저도 이날 내일 다시 반등을 하겠지란 기대가 어느 정도 좀 있었고 반신반의했기에 뭐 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보여드린 건 아니었고요. 우리는 주식 투자의 목적을 투기가 아닌 리스크 헤지에 좀 중점을 두셔야 한다고 이번 사태를 빌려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 불확실하다고 느끼실 때는요, 투기하듯 확률과 운에 좀 맡기지 마시고요. 차라리 조금 초연한 마음으로 차트나 정세에 어느 정도 긍정적인 시그널까지 좀 확인을 하시고 덤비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제가 잔소리를 좀 하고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우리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화면 보고 계신 화면 아래에 좋아요 엄지척 그림 한 번씩만 우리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를 이거 한 가지만 제가 바라보겠습니다.
그래야 다른 우리 투자자님들이 함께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한화오션 오늘도 하락으로 출발하다가 장중에, 그쵸? 지금 좀 소폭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고 아직도 일봉 캔들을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이십 선 아래서 움직이고 있고 현재 지금 십이만 삼천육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육십 선 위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증시가 개판이다 보니까 갖고 계신 뭐 계좌의 개별 종목들을 좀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시고 분위기와 감정에 이끌려서 조금 뇌동매매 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은데요. 증시가 급등하고 나면은 빠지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상승장이 있으면 조정장 또한 우리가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 달라진 거는 없습니다. 개별 종목들의 재료는 변한 게 없고요. 그 흐름 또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제자리를 찾기 때문에 너무 지금 분위기에 휩쓸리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 시월 삼십일일 날 이날 투자 경고를 지정받았습니다. 예고는 이십칠일 날 받았는데요. 투경이 걸리게 되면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나오게 되고 이어서 외인들의 매도가 이어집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항상 먼저 움직이는 것은 프로그램 매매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투경 종목들은 오히려 조정은 좀 짧고 반등은 큰 편입니다. 수급 동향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시면 시월 이십칠일 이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를 받았고 이때부터 지금 계속해서 외인들은 매도를 던졌습니다. 당연히 우리 프로그램 매매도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지정 예고를 받기 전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좀 한화오션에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냐면요. 제가 지난 한화오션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지선이 어디가 될 것인가에 대한 분석을 좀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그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지지선에서 세력들이 이탈되지 않으면 얼마까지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지도 좀 알 수 있게 되고, 또 지지선이 형성되고 나면 얼마만큼 오랫동안 우리가 다음에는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우리가 주가가 옆으로 기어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한 예상도 좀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프로그램 매수와 수급 동향을 좀 보면서 뭐라고 또 말씀을 드렸냐면요. 잠시 제가 그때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고요. 이 중에서 제가 어제 올려드린 한화오션 영상을 잠깐 클릭해보면 여기 확대해서 보시면은 십일월 육일 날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이고, 일단은 프로그램 매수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시월 이십사일 주가가 한참 고공행진을 하면서 이렇게 거의 최고가에 달했을 때 프로그램 매매는 순매도세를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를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시월 이십사일부터 프로그램 매매는 순매도세를 시작했고요. 그 물량이 초기에는 엄청 컸다가 점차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매매 동향을 좀 함께 살펴보면 좋은데요. 외인들의 매도 물량도 시월 이십사일부터 계속 진행됐지만 그 물량 또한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계속되는 외인들의 순매도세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은 어제 증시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물량을 한 번씩 매집에 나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세를 적게 하기 시작하면 제가 뭐가 나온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바로 지지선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쵸? 우리 한화오션은 지난주에 투자 경고 때문에 오백팔십억을 팔았어요. 그쵸? 그러나 방금 보신 것처럼 프로그램 순매도세가 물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고, 오늘도 역시 증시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매도세는 크지 않았습니다. 투자 경고를 받았던 기업들은요, 조정이 짧고 빨리 올라가거든요. 이제 조정해 봐야 하루 그 이상은 예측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증시가 내일 또 막 크게 밀린 게 아니라면은 내일까지는 한번 좀 살펴보는 게 좋겠고, 내일 또는 모레부터 누가 사줄 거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국내 기관 투자들 몇 군데가 이렇게 매수세 들어오면서 양봉이 나오고 조금씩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여기까지 제가 어제 올려드린 한화오션 영상을 잠깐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지금 어떤가요? 오늘 오전까지 한화오션 주가가 좀 밀리다가 오후부터 주가가 조금씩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지금 십이만 구천 원, 십삼만 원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으면서 전거래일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프로그램 매매와 그리고 외인들의 수급 동향을 봤을 때 계속해서 그 매도 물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고, 그렇게 되면 한화오션 지지선이 형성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하루 이틀 내에 우리 주가 다시 한번 한화오션 주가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전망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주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전망과 흐름 분석은요, 뭐 여러분들께 제가 그냥 때려 맞춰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라든가 우리 외인과 기관들의 수급 동향을 보면 조금씩 우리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예상을 좀 할 수 있다, 흐름 전망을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현재 오후 들어서 조선업 섹터가 모두 다 일제히 반등을 했느냐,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화오션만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다가 현재는 지금 종가 기준 한 이 점 팔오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뭐 한화오션 지금 어떤 재료가 붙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미국이 중국 조선업을 겨냥한 징벌 조치를 일 년 유예했다라는 기사가 오후에 떴습니다. 뭐 이 기사에 대한 거는 벌써 하루 이틀 전에 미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나왔던 이야기였고요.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지금 방금 전에 나온 기사인데, 국민의힘 김용태 의원이 현지 시간으로 팔 일, 팔 일날 미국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 필리조선소를 방문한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한미 양국이 조선해양 산업을 중심으로 새로운 협력의 전환점을 모색하는 마스가 협력 구상의 핵심 현장을 직접 방문하기 위해 마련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뭐 이것도 여러분들이 주가를 갑자기 장중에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만한 그런 뭐 파격적인 그런 기사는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의 한화오션 반등은 제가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인과 기관의 프로그램 매수와 또 투자 경고 이후 의도적으로 매도 물량을 많이 팔았다가 지속적으로 그 물량을 조금씩 순매도 물량을 줄이면서 예고되었던 반등이 나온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전망이나 흐름들 제가 단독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드리고는 있겠지만은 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실시간 차트를 보고 제가 영상에서 대응 전략이라든가 분석을 해드려도 그게 실시간적인 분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운 부분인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실시간 차트 분석이라든가 대응 전략 같은 거 지금 보시는 이 소통방 제가 직접 이끌고 있는데요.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차트를 보면서 어떻게 좀 대응해 보시면 좋은지, 그리고 효율이든 뭐 장중이든 주가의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속보가 나오면 계속 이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업에 있으시고 많이 바쁘시니까 이 소통방에만 좀 들어와 계시면은 다른 거 따로따로 살펴보지 않으시고 최신 속보라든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동향 살피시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함께 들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소통방 운영은 제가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들어오시는 것 또한 무료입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로, 위에 보이고 있는 이 전화번호로 문자에 그냥 입장이라고 적어주시면 되시고, 만약 여러분들 텔레그램 이용하지 않는 주주님들 계신다면은 문자로도 뭐 속보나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이 있을 때 단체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요청하시는 방법은 위에 보이고 있는 같은 전화번호에 문자로 한화오션이기 때문에 오션 문자 갖고 계시는 종목명과 문자라고 쓰셔서 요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갖고 계신 종목의 실시간 대응 전략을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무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꼭 좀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본격 내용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급하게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다른 거 다 차치하고 제가 이 내용은 여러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기사를 한번 보셨나요? 제가 웬만해서는 공개 영상에서 뭐 정치에 대한 얘기 그리고 무슨 당 무슨 당 이런 얘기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요. 어저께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빚을 내 주식에 투자하는 빚투를 두고서 그동안 나쁘게만 봤는데 레버리지의 일종으로 볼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아, 이게 지금 뭐 속 시원하게 까놓고 이야기해서 지금 주식신용융자를 부동산 주담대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니, 부위원장님 다른 사람도 아니고 금융위에 몇 년을 계셨는데 마음에도 없는 이런 말을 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 <laughs> 신용비투가 레버리지고 나쁘지 않다뇨. 아유, 진짜 정말 답답합니다. 담보가치를 보면 부동산 엘티브이는 칠십, 팔십 퍼센트를 인정받을 수 있고요. 신용은 우량주인 삼성전자도요. 신용증거금률이 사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대출입니다. 무엇이 더 담보가치가 높은 건지 그런 자산인 건지는 뭐 말 아니고 행동으로 봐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우리 고위급 공무원들은 어떤 걸 많이 갖고 있습니까? 그쵸? 안 봐도 뻔한 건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재정경제부와 금융위원회로 이제 커리어를 쌓으신 분이 그리고 또한 본인도 신용거래를 하지 못하셨을 뿐이 주식 빚투도 투자다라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저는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코스피 오천 보내기 위해서 국민들한테 빚내기에 주식하라고는 못할 것 같은데, 아, 진짜 수익만 내면 그만이냐? 뭐 이런 말은요, 우리 하락장 때 아침 아홉 시, 열 시에 터져나오는 반대매매 울고불고 죽겠다라고 하는 사람 보면은 생각이 싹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다가 미증시 꺾이면서 신용잔고들 터져나가면요, 코스피는 빠져야 할 value보다 반대매매 때문에 더 빠지는 그런 곤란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들 돈을 잊지 마시고 빚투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신용잔고 우리 빚내서 투자하는 것만은 조금 제가 여러분들께 꼭 안 하셨으면 좋겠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빚내서 투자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투자금을 마련할 수 있느냐. 저는 여러분들께 딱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계좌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필요합니다. 단기 투자와 장기 투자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같이 가져가셔야 되는데요. 단기 투자 부분은 몇 주에서 몇 달 이내 리턴이 가능한 종목 위주로 구성을 좀 해주시고, 이 자금으로 이제 현금을 만드셔서 장기 투자 자금으로 전환하는 이런 계좌 포트폴리오로 계속 만들어 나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기 투자 부분은 물론 육 개월에서 일 년 혹은 그 이상으로 염두에 둔 종목으로 자산군으로 좀 구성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 목돈을 만드시려면은 초기 투자금으로 우리 일정 부분 수익을 얻게 되면요, 그 수익까지 함께 다시 재투자를 해주시면서 복리 효과를 좀 가져가시는 게 목돈을 빠르게 만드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께 초기 자금이 한 이백만 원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초기 자금 일부 중 한 오십 퍼센트는 단기 투자군에 할당을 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백만 원은 장기 투자군에 할당을 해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십일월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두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들어가서 오늘 내일 파실 수 있는 단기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그런 식으로 마련된 현금으로 육 개월에서 칠 개월을 보고 장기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칠 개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을 할 겁니다. 뭐 단기 히든 종목을 드리는 건 여러분 너무 간단해요. 세력들이 들어오기 쉬운 엉덩이가 가벼운 중소형주를 중심으로 오늘 당장 들어가셔서 오늘이나 내일 안에 바로 우리 현금으로 회전할 수 있는 엉덩이가 가벼운 그런 세력 주도주를 여러분들께 드릴 거고, 요즘 우리 텔레그램 방이라든가 아니면은 카톡방에서 주식 사기 리딩방이 많이 기승을 부린다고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프로젝트는 텔레그램 방이라든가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리딩을 드리지 않을 거고, 오로지 문자로만 요청해 주신 분을 추려서 문자로만 여러분들께 단기 히든 종목을 드릴 겁니다. 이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장기 투자 목적으로 칠 개월 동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모집을 할 겁니다. 해당 지금 개요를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초기 자금은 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백만 원 다 갖다가 박으시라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투자금이 이백만 원이 있다고 하면은 백만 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투자 목적으로 쓰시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인 백만 원만 초기 자금 칠 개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다가 좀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월 수익률은요, 최소 제가 백 퍼센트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뭐 이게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하루에 한두 종목으로 이 점 사 퍼센트 이상씩만 수익률을 여러분들께 제가 달성해 드리면 한 달이면 백 퍼센트 수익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요. 그런데 매일매일 이 점 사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낼 수 있느냐? 또 그렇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생각했던 만큼 수익률이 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빠르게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릴 거고, 하루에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매일 추천드리겠지만 손실이 난 만큼 한 종목을 더 추천드리면서 손실 부분을 메꿔드리고 일, 이 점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지켜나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이 규칙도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매수 매도 타점 꼭 지키셔야 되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두 종목 드리는 거 꼭 분산으로 투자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규칙이 가장 중요한데요. 원금에다가 수익까지, 그쵸? 함께 다 같이 다음 달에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월별 잔고 예상을 좀 할 수 있냐면요. 이 개월차 백만 원으로 다음 달 이백만 원을 만들 겁니다. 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백만 원을 만든 뒤에 우리 이 개월 차에는 원금과 이자까지 합쳐서 이백만 원을 그대로 고스란히 다시 재투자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칠 개월 차에는 일억 이상의 우리 목돈을 만들 수 있는데요. 뭐 정확하게 매달 백 퍼센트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한다면 일억 이천팔백만 원이 되겠지만 사람이 하는 <laughs> 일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좀 러프하게 칠 개월 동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이 프로젝트에 나도 좀 참여해보고 싶다. 그쵸? 여러분들 누구나 무료로 참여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왜 이런 거를 무료로 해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저는 원래 본업이 주식 관련 유튜브 채널을 갖고 있는 게 제 본업이 아니고요. 오프라인에서 주식 관련 교육을 하고 또 유료로 주식 트레이닝을 도와주는 일을 제 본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을 많은 분들에게 제가 조금 홍보를 해야 되고, 그 이유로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도 그런 일환으로 제가 지금 제작해서 올리고 있는 거고, 이 소통방 또한 제가 무료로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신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많이 구독해 주신 분들이 늘어날수록 저는 많은 분들에게 신뢰를 드릴 수 있고, 제 본업인 오프라인 교육이라든가 유료 자산관리 등에서 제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꼭 한번 참여하셔서 우리 신용잔고 쓰시지 마시고 가지고 계신 작은 금액으로도 처음부터, 그쵸? 차근차근 우리 칠 개월 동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한번 참여해 보시고 우리 일억으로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엊그저께 신청하신 분들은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은 <laughs> 칠 개월 뒤에 본인은 이제 이 돈으로 비엠더블유 하이브리드 무슨 차를 사겠다고 했는데 제가 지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시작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 어깨가 매우 무거웠는데 여러분들도 이 목돈으로 칠 개월 차에 무엇을 하신지 한 번씩 상상해 보시면서 이 프로젝트 한번 신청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무료로 여러분들 신청하실 수 있다고 안내를 드리고요. 여러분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여기에 전화번호 하나 보이고 있는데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일억, 자, 우리 목표가 일억을 적으셔서 문자 요청해 주시면은 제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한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시작됨과 동시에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한두 개 중장기 가치주를 보내드릴 겁니다. 칠 개월 동안 그냥 제가 주구장창 여러분들께 종목만 날려드리는 거 아니고요. 한 달에 한두 번씩 여러분들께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잘하고 계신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 라이브 방송 주소 같은 경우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초청을 해드릴 겁니다. 꼭 들어오셔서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한화오션 차트를 좀 살펴보기 전에 유비에스에서 나온 한국 조선업 다음 랠리는 열쇠는 방산이라는 주제로 어제 리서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이 리서치 보고서 내용을 보면요. 한국 조선업에 대한 리포트 핵심은 향후 이 년에서 삼 년간의 민간 발 민간 상선 발주 공백기를 방산이 수주가 메우면서 섹터 전체의 re-rating, 가치 재평가를 이끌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핵심 요약은 민수 공백을 방산이 메운다, 이렇게 좀 밝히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제가 확대해서 제가 요약해 놓은 것을 보시면요. 유비에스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글로벌 민간 상선 신조 발주가 더 짧고 깊은 하락 사이클을 겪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민수 발주 공백을 해군과 엘엔지씨 그리고 오프쇼어 부문이 채워줄 것이라는 점인데요. 특히 해군 방산 수주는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연평균 오십육 퍼센트라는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하면서 백팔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전망치 대비 약 두 배 이상이 상향된 수치입니다. 그래서 왜 지금 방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하는가, 그래서 왜 한화오션이 여기서 top pick 종목이 될 수 있는 건지를 좀 설명해 보면요. 과거에 조선업 주가는 이익보다 수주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했고요. 특히 업사이클에서는 수주 민감도가 칠십오 퍼센트까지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실제 모델 대비 주가가 더 강하게 상승한 괴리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것이 바로 방산 비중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반영된 결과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실제로 방산 노출이 없는 우리 삼성중공업은 이런 괴리가 가장 적었던 반면 방산의 비중이 가장 높았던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장 큰 그 주가의 괴리를 보였습니다. 이는 시장이 이미 방산의 모멘텀을 조선업의 핵심 가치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시나리오로 본 해군 수주 전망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유비에스 리포트를 좀 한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백팔억 달러의 시나리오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한화오션은 미국 필리조선소 연 십 척을 수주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백팔십억 달러의 upside 상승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려보면요. 미국에서 보조함뿐만 아니라 호위함 그리고 구축함 등 전투함 수주가 확대될 수 있겠고, 한국 내 조선소로서의 직접 수주까지 성공하는 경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downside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미국 시장 직접 노출이 좀 제한되면서 폴란드, 캐나다 잠수함 등 주요 수출 계약이 실패한 경우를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우리 경주 에이엠피씨 때도 캐나다 주요 인사들이 거제 조선소를 방문하면서 특히 한화오션의 본사를 좀 둘러보고 계약에 대한 자신감 또한 우리 한화오션에서 많이 내비쳤던 것을 우리가 언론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 베이스에서 upside까지의 시, 시나리오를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방산의 중요성이 커진 이유는 그만큼 우리 민수, 상선이라고 하죠. 시장이 단기적으로 좀 어려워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까지 발주가 급가, 급감을 했으며 선가는 피크를 쳤고, 어, 선주들 중 십팔 퍼센트가 일 년 내 발주 계획이 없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 덕에 지금 거의 사, 오 개, 거의 사, 오 거래일 동안 조선주 섹터들이 일제히 하락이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아이엠오의 탄소 중립 규제 시행이 십이 개월 지연된다는 것도 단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고요. 민수시장은 함대 노후화와 친환경 규제가 본격화되는 이천이십팔 년도 이후에나 좀 회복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외국계 증권사들의 한화오션 목표가는 보통 십칠만 천 원, 그리고 뭐 십일만 육천 원, 십사만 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주가에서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upside 여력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어저께 제가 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수급이 빠르게 지금 코스피에서 코스닥 중소형주로 넘어오게 되면 바이오와 로봇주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종목 또한 제가 어저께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좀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들어오시는 방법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입장, 입장이라고 쓰셔서 요청해 주시면은 저희 스태프들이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이런 소통방 들어오시는 거 조금 의심스럽다, 요즘 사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갖고 계시는 종목명 이름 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중요한 매수 매도 타임이 있을 때마다 단체 문자로 한꺼번에 이렇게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시월 삼십일 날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 비엠더블유 전고체 배터리 실증 이슈 나왔을 때 주말 끼고 한 이, 삼 일 전에 여러분들께 정보 먼저 드렸습니다. 테슬라 이에스에스 공급 논의까지 미리 정보 드렸고, 이 기사 어제 나왔었죠. 테슬라 이에스에스 공급 논의에 대한 거. 그래서 제가 그래서 어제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가 엄청 많이 튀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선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 문자로도 좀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이렇게 힘든 장 함께 이겨내시고 또 좋은 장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